보시면 햇볕 같은 경우 실제로 서로 다른 두 개의 어근이 만나서 새로운 합성어가 돼서 발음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햇볕 뒷말이 된소리로 발음되고 있죠. 아랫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앞말과 뒷말 사이에 이런 식으로 니은 소리가 덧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시 사이소리 현상 발생하고 있으니 사이시옷 적어주는 게 맞겠습니다. 예산일 역시 발음하는 과정에서 사이소리 발생하고 있어서 사이시옷 적어주는 게 맞겠고요. 선짓국 역시 뒷말이 된소리로 발음되고 있으니까 사이소리 현상이 발생하고 있으니 사이시옷 적어주는 게 맞겠습니다. 그런데 전세빵 같은 경우도 역시 뒷말이 된소리로 발음되고 있어서 사이시옷 적어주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이시옷 표기는 그렇죠, 조건이 있었습니다. 고유어와 고유어가 결합하거나 고유어와 한자어가 결합하는 경우에만 사이소리 현상 발생했을 때 사이시옷 적어주는 거잖아요. 이와 같이 한자와 한자가 결합한 경우에는 곳간, 착간, 숫자, 택간, 횟수, 셋방 6개 빼고 나머지는 사이소리가 발생해도 사이시옷 적지 않더라라는 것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5번 되겠고요. 이 경우 사이소리 현상이 발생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사이시옷 표기에 조건을 갖추지 않아서라는 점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34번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죠. 밑줄 친 부분에 띄어쓰기가 옳지 않은 게 뭐냐 요거 물어보고 있는데요. 보시면 본용언과 보조용언 사이에 띄어쓰기는 사실상 붙였어도 되고 띄어써도 된다는 커다란 원칙이 있죠. 그런데 그 본용언 자체가 이미 복잡하게 만들어진 합성용언의 경우 또는 본용언과 보조용언 사이에 조사가 들어간 경우에는 새로운 단어가 다른 단어가 개입된 상황이니까 띄어쓰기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집어넣다 같은 경우 집다와 넣다 두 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합성동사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반드시 띄어 써줘야 되는 자리 되겠고요. 먹어보았다 같은 경우에는 본용언과 보조용언의 관계이기 때문에 띄어 써도 되고 붙여 써도 되더라 라는 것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3번 선택지 보시면 우는 척하다 같은 경우 보조용언이 이와 같이 의존명사에 하다가 결합된 형태의 경우 붙여 쓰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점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살만한 같은 경우 사실상 앞말이 뒷말을 수식하고 있는 상황이죠. 의존명사를 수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띄어 쓰는 것이 맞겠습니다. 5번 선택지 같은 경우에 시작해버렸다 같은 경우 버렸다가 보조용언이기는 합니다만 앞말이 시작 더하기 하다, 즉 실제로 복잡하게 구성된 본용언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반드시 띄어 쓰는 것이 맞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앞말의 품사가, 즉 본용언의 품사가 무엇이냐, 본용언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느냐, 품사의 문제가 아니라 본용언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는가에 따라서 붙였을 수도 있고 띄어 써야만 하는 경우가 있더라라는 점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두 개는 붙였을 수 있지만 세 개를 붙여쓰기 하지는 않더라라는 기본 원칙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5번 되겠고요. 그 다음에 35번 보겠습니다. 문장 부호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게 뭐냐라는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이 문장 부호와 관련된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가 물어보는 문제가 최근 들어서는 꼭 한 문항씩 고정적으로 출제되니까 지금 이 35번에 해당되는 문제뿐만 아니라 문장 부호와 관련된 설명은 다시 한번 꼭 숙지하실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 문제 한번 같이 살펴보면은요. 소괄호는 생략할 수 있는 요소를 나타내는 것 맞고요. 소괄호 안에 또 괄호를 써야 하는 경우 안쪽의 괄호로 대괄호, 아니죠. 이름이 대괄호인데요. 바깥쪽의 괄호로서 대괄호를 쓸 수는 있어도 안쪽의 괄호로 대괄호를 쓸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정답 2번 고르셔야 되겠고, 물음표는 소괄호 안에 쓰여서 의심스러움이나 또는 뭔가 빈정거림, 뭔가 믿어지지 않는 뭐 이런 의미를 나타내는 표현으로 쓸 수 있습니다. 느낌표 같은 경우에는 대답을 요구하지 않는 의문문에서 놀람이나 반가움 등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홑 낫표나 홑 화살 괄호, 그리고 작은 따옴표의 경우에는 그림이나 노래와 같은 예술작품의 제목이나 상호 등을 나타낼 때 요거 요거 대신 작은 따옴표로 쓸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얘가 홑, 낫표야 이런 식의 이름은 뭐 암기하지 않으셔도 상관없는데 기본적으로 노래나 뭐 그림과 같은 예술작품의 제목이나 상호는 이러한 꺾쇠 표시 또는 세모 옆에 화살 표시 통해서 우리가 괄호를 표현하는데요. 괄호로 표현하곤 하는데요. 이거 대신에 작은 따옴표로 쓸 수 있다라는 점 한 번 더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그래서 이 문장 부호가 이제 완전히 출제되는 하나의 영역으로 자리 잡았으니까요. 각각의 문장 부호들, 여기에서 언급되지 않은 내용들도 꼭 살펴두셔야 되겠고요. 정답은 2번 된다는 것 다시 한번 확인하고 36번으로 넘어갑니다. 밑줄친 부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게 뭐냐라는 건데요. 1번부터 한번 살펴보시면 인제라는 표현은 이제에 이르러를 뜻하는 방언이 아니라, 그렇죠, 얘는 표준어가 되겠습니다. 인제가 뭔가 약간 촌스러운 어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방언이 아니라 표준어 되겠고, 얼큰하다라는 말은 요로한 맵다라는 의미를 가진 표현이긴 하지만 방언이 아니라 비표준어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되려는요, 그쵸, 이런 의미가 있는 방언이 맞습니다. 그리고 표준어는 되레가 표준어에 해당되죠. 그래서 되려와 되레 알고 계셔야 될 텐데요. 실제로 오히려 되려를 더 많이 쓰는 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요 되려가 표준어라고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얘는 방언 되겠고요. 4번 보시면 그쵸, 영판이라고 하는 건 훨씬 더 넘어서 이런 뜻인데 표준어가 아니라 얘는 비표준어입니다. 마찬가지로 고삿 같은 경우도 초가지북을 일 때 쓰는 새끼라는 의미이기는 하지만 표준어가 아니라 비표준어라는 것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표준어와 비표준어 그리고 방언 세 가지를 구분할 수 있는가, 이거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이 표준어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규칙이 있기는 합니다만 그 규칙을 벗어나는 단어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그 모든 규칙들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가 우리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어서 사실상 암기의 영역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암기라고 말하면 너무 이제 부담스럽고요. 여러분들께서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 최대한 많은 표준어들을 집중적으로 봐두시는 것, 표준어가 아닌 것들은 아예 신경 쓰지 않는 것, 이런 전략이 오히려 유효하겠습니다. 방언과 표준어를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은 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까지 가면 너무 이 시험의 준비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단 교재에 나와 있는 표준어에 집중하는 전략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